아, 이 설, 이 설경이라 그래야 되나? 와, 이거는 진짜 폭설이라고 표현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나 아름다운데 교통 차원에서 보면은 폭설이지만은, 야, 이거 예술적인 차원에서 보면 진짜 너무 아름다워. <laughs> 이게. 야, 참, 이 천지, 이, <laughs> 이야, 설화가 폈습니다. <laughs> 야, 천지에, 야, 여기, 야, 여기 영종 하늘도시입니다. 야, 자, 이렇게, 어? 참, 아, 좋습니다. 공기 좋고. 그래서 제가 못 떠나요. 세컨 하우스라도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야, 그냥 우리 아파트 앞, 그냥 인도인데 이렇게 아름다워요. 이렇게. 밖에는 저렇게 이제 상가고, 항아리 상권, 중심 상권. 자, 아파트에서 <laughs> 바로 앞에 단지 내, 예, 이렇게 인도 공원처럼 되어 있죠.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설화가 폈습니다. 이 설경이 좀 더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너무너무 밟고 싶은 눈, 눈사람 만들고 싶은 이 눈이네. 자, 이거 보십시오. 어? 어? 아파트 아파트 사이에 이 하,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이야, 진짜 자연 친화형. 아, 천혜 어, 자연환경 영종도로 오십시오. 제가 한번 탁 한턱 쏘겠습니다. 아, 쏘는 이유는 나, 나중에 설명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눈 내리는 거. 와, 오늘 하루 종일 눈 내리네. 참 운전하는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너무 정말 운치 있고 첫눈인데 너무 제대로 그냥 첫눈을 제대로 그냥 흠뻑 챈 첫눈에 취해서 소주 한잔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와, 진짜 행복한 참 첫눈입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까보다 눈발이 더 굵어졌습니다. <laughs> 진짜 함박눈입니다. 하늘에서 내리는 함박눈. 우리는 하늘을 경외해야 합니다. <laughs> 우주만물. 우리는 인간은 정말 먼지밖에 안 되는 존재인데. <laughs> 이야, 자연은 정말 아름답습니다. 경이롭습니다. 음, 운전하신 분들에게는 미안하지만 조심하십시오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<laughs> 하남 돼지 집이었습니다. <laughs> 산중에 이렇게 나뭇가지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인 건 봤어도 이 도심의 주택가에 주택가는 아무래도 이 좀 바람도 날리고 막 사람들이, 야, 아니 이렇게, 이렇게 눈이 쌓이는 건 내가 생전 내 진짜 내, <laughs> 이거 드문 일입니다, 이거. <laughs> 그렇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야, 오늘은 첫눈 오는 날 십일월인데 정말 아, 자연의 섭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의미 있는 날인 것 같아요. 함박눈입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, 행복하십시오. 성탄절이 온 것 같아. 십일월에 성탄절. <laughs> 완전 폭설이잖아요. 야, 이거 완전히 <laughs> 완전 십일월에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. <laughs> 화이트 크리스마스 하늘에서 내립니다. <laughs> 할렐루야. 백십칠 년, 이게 백십칠 만에 내린 십일월에 내린 이, 이 눈이랍니다. 이게 어? <laughs> 이게 말이죠. <laughs> 이게 설명이 됩니까? 이 눈 쌓인 거 봐요. 이게 바람이 안 불어야만 이렇게 눈이 쌓일 수 있는 거거든요. 나무까지. 조금만 바람 불면 떨어지는 거거든요. 이게 도심에, 산악도 안, 아닌 도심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몇십 센티미터가 쌓인다는 거는, 야, 백십칠 년 만이네요. 근데 이 설화, 이 설경, <laughs> 도심에서 이 정도니, 야, 산중에는 얼마나 정말, 야, 감탄할 수준이 되겠습니까? 이게 그냥 도심에 있는 <laughs> 그냥, 어, <laughs> 인도입니다. 이게 아파트 단지네. <laughs> 야, 이거 보십시오. 이거. 야, 지구가 미치긴 했어요. <laughs> 여름은 한 달 길고 겨울은 한 달 빨라지니까 가을이 한 달밖에 안 되는 거죠. <laughs> 에, 제 인생의 육십 평생에 이렇게 처음 봅니다. 그렇지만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자연은 뭐 정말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는데 자연의 변신은 무죄입니다. <laughs> 명언이다. 야.